이 진료실 내에 마우스가 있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이게 잘 안 닦일 거예요, 아마. 왜냐면은 이제 이 마우스는 언제 하냐면 진료 중에 많이 쓰거든요. 환자한테 좀 보여주기 위한 용도로 쓰는데, 아무래도 무조건 이 치과의사의 손은 침이 묻어 있기 때문에 이 마우스를 딱 대는 순간 오염이 되겠죠. 근데 다음 환자가 왔는데 또 계속 되면 계속 오염이 될 거예요. 얘 마우스가 오염되면 상관없어요. 그냥 얘는 더러우면 뭐 되지만, 이 마우스를 건든 손이 또 환자의 구강 내에 들어가게 되면 얼마나 더럽겠어요, 그죠? 그래서 항상 이 마우스도 좀 테이핑을 하면은 그나마 우리가 조금이라도 그런 감염 관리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하는 거죠. 은근히 이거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, 우리 치과 스태프들이 꼭 이런 거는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. 원장이 이걸 일일이 막 알 수가 없어요. 이거 원장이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이제 특히 이제 위생사, 우리 치과 위생사 선생님들이 신경을 써주지 않으면은 절대로 할 수 없어요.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체어에서 진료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치과 위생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좀 상식적인 얘기일 수도 있고 우리가 많이 소홀히 할 수도 있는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장이 일일이 다 체크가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우리 이제 스태프들이 그 기본 중에 기본은 꼭 지켜줘야 되는데, 이게 뭐 바쁘다는 핑계라든지 아니면은 잘 몰라서, 이건 개념이 없으면 안 되는데 잘 몰라서 못 한다거나 바빠서 안 한다거나 하는 순간 그 병원의 위생 상태는 게 무너지는 거고, 그러면 우리 가장 기본적인 감염 관리에 대해서 이거가 지켜지지 않기 때문에 항상 이 부분은 뭐 모든, 모든 치과에서 일하는 모든 스태프들이 꼭 좀 알았으면 하는 부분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. 치과 체어를 보면은 이제 이러한 세팅을 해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, 항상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굉장히 더러울 수 있는 구조거든요. 음, 굉장히 더러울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왜냐면은 이런 이제 치과 의사의 손이 환자의 입에 들어가게 되고, 환자 입에 들어가게 되면은 그 환자의 침이 치과 의사의 그 글러브에 묻고 있겠죠. 그래서 글러브에 묻어진 상태에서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 버튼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침이 묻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닦아줘야 된단 말이에요. 항상 닦아줘야 되는데, 이게 이제 우리 병원 같은 경우는 이런 이제 비닐 카바를 계속 씌워요. 이거를 매 환자, 매번 환자가 올 때마다 교체를 하게 돼요. 어떻게 보면은 최대한 우리가 그냥 최선을 다해서 이거를 좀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이렇게 좀 테이핑을 하는 거. 그래서 환자 올 때마다 바꿔줘야 되고, 여기 아래를 보면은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뭐 쓰리웨이 syringe가 있고 여기 하이스피드, 로우스피드, 어 이제 뭐 scaler가 있어요. 근데 자, 여기가 만약에 그런 handpiece가 꼽아져 있으면은 어 이게 사실 환자가 앉기 전에 이게 미리 꼽아져 있으면은 뭐 우리가 준비가 철저해서 그 환자에 맞게 딱딱 꼽아 놓은 걸 수는 있는데, 어 이러면은 사실 오해를 받을 수도 있어요. 항상 환자가 앉기 전에는 이 handpiece는 다 빼놓고 이 상태에서 이 팁도, 이 쓰리웨이 syringe tip도 빼놓고 매번 환자 올 때마다 새 걸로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. 우리는 항상 이 소독실에서 이런 쟁반에다가 이제 뭐 에프론 깔고, 요거는 이제 공포, 이 공포 안에는 기본기가 들어있어요. 이 공포도 무조건 다 멸균 소독을 하게 됩니다. 이것도 환자한테 쓴 거를 또 쓸 수도 있잖아요. 굉장히 더러운 거잖아요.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이거를 다 멸균 돌리고 처리할 때 다 그냥 이제 오토클레이브 돌리게 됩니다. 근데 이 오토클레이브를 또 안 돌리면 안 돼요. 무조건. 그리고 조금이라도 땅에 떨어지면은 이거를 딱딱 털어서 환자한테 씌우지 말고 무조건 다 교체를 해주세요. 이거 은근히 환자가 떨어, 다, 바닥에 떨어지면은 어, 내가 깜짝 놀라는 경우 있어요. 이거를 막 털고 막 환자 씌우려고 그러면은 이제 난리가 납니다. 어, 절대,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. 여기 보면 쓰리웨이 syringe tip도 항상 이것도 멸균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미리 딱 해놓고 요거를 이렇게 꼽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우리 병원 와보시면 알겠지만 환자로 오시든 어떻게 오시든 굉장히 철저하게 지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유지해 주는 게 굉장히 좋고, 그리고 환자가 끝났으면 다 제거해서 소독을 다 돌리는 거, 어, 그런 거는 꼭 강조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여기서 굉장히 안 지켜지고 있는 거 하나, 이 마우스, 이 진료실 내에 마우스가 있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이게 잘 안 닦일 거예요 아마. 왜냐면은 이제 이 마우스는 언제 하냐면 진료 중에 많이 쓰거든요. 환자한테 좀 보여주기 위한 용도로 쓰는데, 아무래도 무조건 이 치과의사의 손은 침이 묻어 있기 때문에 이 마우스를 딱 대는 순간 오염이 되겠죠. 근데 다음 환자가 왔는데 또 계속되면 계속 오염이 될 거예요. 얘 마우스가 오염되면 상관없어요. 그냥 얘는 더러우면 뭐 되지만, 이 마우스를 건든 손이 또 환자의 구강 내에 들어가게 되면 얼마나 더럽겠어요, 그죠? 그래서 항상 이 마우스도 좀 테이핑을 하면은 그나마 우리가 조금이라도 그런 감염 관리에 대해서는 이제 조금은 더 할 수 있는 좀 최선을 다하는 거죠. 은근히 이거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, 우리 치과 스태프들이 꼭 이런 거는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. 원장이 이걸 일일이 막 알 수가 없어요. 이거 원장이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이제 특히 이제 위생사, 우리 치과 위생사 선생님들이 신경을 써주지 않으면은 절대로 할 수 없어요. 누가 대신해 주더라도 그걸 감시를 해주고 반드시 미스가 안 나게, 실수가 안 나게 해줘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. 뭔지 알겠죠? 그래서 이런 테이핑 같은 거 하고, 그리고 요 이제 헤드 커버도 어, 자주자주 이렇게 좀 교체를 해주시면은 뭐 이게 이제 머리가 뭐 좀 오염이 되는 게 막 그렇게 크리티컬한 문제, 그렇게 막 중요한 문제는 아닐 수 있는데, 그래도 이거를 뭐 한 일 년 내내 뭐 껴두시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이것도 정기적으로 계속 좀 교체해서 어 환자가 이제 우리가 누웠을 때도 좀 편안함을 느낄 수 있게 좀 그렇게 세팅이 좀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이게 뭐 있고 없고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. 보여주기식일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이거 빼고 뭐 우리가 알코올로 잘 닦을 수도 있잖아요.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이 정례화가 되고 어 뭔가 기본으로 잘 습관화, 완전히 이제 세팅이 잘 되어 있으면은 그만큼 우리가 위생적인 이제 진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꼭 진짜 우리, 우리 병원에 일하는 모든 직원들은 내가 이거 진짜 강조하는 거니까 어, 이런 것들은 꼭 지켜줘야 돼요. 자, 그리고 이거는 이제 교정 플라이어예요. 교정 플라이어고, 다 우리 병원은 다 이제 멸균 소독을 합니다. 다 멸균 소독을 하고, 이게 굉장히 귀찮죠, 그죠? 환자가 뭐 살짝 침이 살짝 돼도 다 멸균해야 돼요. 그냥 일단 꺼내놨으면 다 멸균으로 들어가야 되는데, 이게 이제 보통 보면은 알코올로 그냥 닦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. 근데 그게 왜냐면은 플라이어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이게 또 환자는 많고 그러면은 이제 빨리 하는 게 이제 알코올 소독이긴 한데, 뭐 이러면 이게 이제 막 피를 보거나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. 플라이어가 실질적으로 뭐 환자의 뭐 잇몸 안에 들어 그런 개념은 아니기 때문에 뭐 알코올로 뭐 닦아도 모르겠어요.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, 저는 그냥 뭐 피가 묻든 안 묻든 간에 우리 병원은 모든 플라이어는 다 세팅을 하고, 이게 지금 뭐 우리가 나와 있는 것만 보이죠? 음, 한번 찍어줘. 어. 나와 있는 것만 뭐 엄청 많아요. 이게 뭐 세트가 굉장히 많아요. 음, 한 삼십 세트 정도 되고, 하루에 육십 명을 본다 그러면은 이제 하루에 한 턴만 돌아가게 되면은 이게 이제 모든 환자한테 다 멸균된 이제 이 세팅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굉장히 많습니다. 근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스태프들이 굉장히 귀찮아요. 굉장히 귀찮아하고 하기 싫어해. 왜냐면 예전에 안 했다가 갑자기 시키면은 이거는 뭐 너무 그런데, 처음에 배울 때, 우리가 진료실에 와서 처음 배울 때는 반드시 그냥 이거는 기본이다라는 거를 알고 가는 거랑, 나중에 하게 되면 굉장히 하기 싫고 막 안 하기도 하고 그래요. 근데 이거는 이게 제대로 멸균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원장이 몰라요. 모르기 때문에 이건 사명감을 갖고 책임감을 갖고 우리 hygienist 분들이 어, 좀 해줘야 돼요. 어, 이거는 반드시. 그래서 이렇게 교정병원에서의 뭐 소독이 일반 뭐 우리가 발치하거나 임플란트 하는 것보다 좀 소홀히 되는 경향들이 있을 수 있는데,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, 어, 환자 입안에, 그러니까 환자의 침이 묻은 거는 무조건 다 이제 멸균하는 거죠. 음, 다 멸균하고, 어, 그런 것들이 이제 습관화되는 거를 좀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잘 안 되는 거가 여기에요. 여기 보조 사이드에 있는 이 세팅은 석션이라든지 이 three-way syringe는 이거 잘 안 닦는 경우 은근히 있어요. 어, 원장님 방향에 있는 하이스피드, 로우스피드, 뭐 scaler 같은 것들은 잘 닦는데 이쪽 부분, 이제 어시스트가 있는 이 부분은 또 소홀히 하는 경우가 있어요. 여기 자세히 보면은 우리 다 이게 테이핑이 됩니다. 다 테이핑이 되고, 특히 여기도 굉장히 더러울 수 있기 때문에 여기도 테이핑하고, 뭐 그래도 파워 체인 같은 거 이렇게 놓으면은 그나마 좀 깨끗하게 좀 관리가 된다고 보면 돼요. 그리고 이런 데도 syringe, 이거 그냥 three syringe 뭐 이거 일 년 내내 붙어 있는 경우 있어요. 절대 그러면 안 되고 계속 교체를 해줘야 돼요. 그래야 우리가 조금 더 깨끗한 환경에서 진료를 할 수 있고, 그런 것들이 아무튼 우리 hygienist 분들이 본능적으로 그런 것들은 익혀서 어느 치과에서 일을 하시던 항상 좀 그런 개념 하에 진료실에 임하시면은 그래도 우리가 최소한의 기본은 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, 꼭 요거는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.